어, 성경은 우리들에게 어, 계속해서 여러분 성경 읽으시면 가장 많이 나오는 이야기, 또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전쟁이라는 겁니다. 싸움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부부끼리 싸움하시죠? 왜 싸울까요? 여러분 부부끼리 싸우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싸우지 않는 부부는 좋은 부부는 아니에요. 싸워야 돼. 싸우지 않는 부부는 둘 중에 하나 포기한 부부. 예. 예. 서로 포기하면 싸움 안 일어납니다. 근데 부부는 살면 싸움이 일어나야 정상적인 거예요. 어, 근데 우리는 부부끼리 싸우지 말라고 하잖아요. 근데 싸우지 말라고 아무리 많은 해도, 말을 해도 부부는 싸웁니다. 여러분 친구끼리 모이면 싸웁니까? 안 싸웁니까? <laughs> 왜 싸웁니까? 여러분 우리 삶 전체가 그래요. 우리가 어떤 모임을 해도 또 모이면 또 싸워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해서 사는데도 싸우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제 그런 분들이 많아요. 나 평화주의자다. 이런 평화주의자를 다 이야기해요. 그런데 그 평화주의자도 서로 싸우, 모이면 또 싸워요. 어, 그러면 저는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그 싸움이 왜 일어날까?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저는 성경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 이야기가 아니고 제 주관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어, 오늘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전쟁을 해요. 자, 전쟁을 하는데 여러분 싸우는, 싸움이라는 그거 경계선이 있어요. 경계선이 어디냐면 붙어 있는 곳. 그래서 여러분 부부끼리 싸우고 싶으면 붙어 있으면 돼. 예, 여러분 정말 친한 친구하고 같이 붙어 있으면 싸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싸움은 그래서 우리나라와 미국이 싸울 일은 거의 없습니다. 예, 우리나라와 영국이 싸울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싸운다면 누구하고 싸우겠어요? 북한하고요. 또 하나는요. 일본하고요. 또 중국의 중공. 여러분 중국이 아닙니다. 중화인민공화국입니다. 중공입니다. 중국, 우리 말하는 중국은 대만입니다. 물론 중국은 인정하지 않지만 그 중국이 아니고 중공 공산당이에요. 어, 그런데 여러분, 그러면 왜 싸울까요? 국경을 맞대고 있는 거예요. 그럼 국경을 맞대고 있는 그 이유가 뭐냐? 북, 어, 이 아람 나라와 이스라엘을 계속 열왕기 상, 열왕기 하, 어, 역대기 상, 역대기 계속해서 우리에게 전쟁 이야기하는 거예요. 끊임없는 전쟁을 계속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전쟁을 하면 저 사람 나쁜 사람이야.
저 사람 나쁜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싸웠죠. 누가 나쁜 나라예요? 우리는 이미 머릿속에 우크라이나는 공격을 받았으니까 피해를 입은 사람이고 러시아는 공격을 했다고 느끼잖아요. 그 우리 머리에는 이미 다른 사람은 내가 분별하는 게 아니고 뉴스가 나에게 정보를 제공해서 나쁜 나라로 이미 만들어준 거예요. 진짜는 여러분 누가 나쁜 사람이냐? 성경이 말하잖아요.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야. 자, 그러면 성경에서 우리들에게 전쟁을 우리가 원하지 않아요. 전쟁은 다 빼앗아가는 거예요. 근데 알지만 또 우리는 전쟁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부끼리 싸우면 안 되는 거 알아요. 근데 싸워요. 친구끼리도 만나면 조금 웃지만 또 시간 지나가면 또 싸워요. 개 모임 한 사람들도 돈 타갈 때는 좋지만 돈 낼 때 못하면 또 싸워. 우리가 모이는 이 모든 세상은 싸우지 않는 곳이 없어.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싸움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 나는 싸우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 꼭 좋은 것 같지만 좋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왜 싸움이 일어나느냐? 성경이 거기에 해답을 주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도 나는 싸움을 좋아한다, 좋아하지 않는다 그 개념이 아니라 왜 싸움이 일어나는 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나에게 싸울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기회를 만들어주면 안 되는데 우리는 또 만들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 저 사람이 나쁜 사람, 저 국가 좋은 사람, 뭐 이 자체를 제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왜 사람이 사는 곳에 싸울까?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서로 싸우게 돼 있으니까요. 그 싸움을 이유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죄. 어, 그래서 싸움을 없애는 방법, 전쟁을 없애는 방법은 간단해요. 무엇을 없애면 됩니까? 죄를 없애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죄 가운데 살잖아요. 죄 가운데 사니까 내가 아무리 착하게 살려고 해도 내가 싸움을 시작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부부끼리 누가 싸움을 시작해요? 우리 황수연 집사님 남편하고 싸우, 안 싸우겠지만 애들하고도 싸우잖아. 그죠? 싸움 누가 시작해? 우리 황수연 집사님은 아이들하고 싸울 때 본인이 싸움을 한대. 이게 정답이에요. 힘 있는 자가 힘 약한 사람에게 싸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힘 없는 사람이 싸우지 않잖아. 이런 부부끼리도 봐요. 부부끼리 누가 싸움을 걸어? 여러분, 남편이 싸움을 걸어요? 아내가 싸움을 걸어요?
여러분 어디가, 아, 정직하게 이야기해요. 누가 싸움 걸어요? 아내가 싸움 거는 집은 아내의 권력이 강한 집안이야. 남편이 싸움 거는 집안은 남편이 아내한테 비빌만한 사람이요. 싸움 거는 거야. 여러분, 내가 이미 질 줄 아는데 싸움 겁니까? 안 걸죠. 애들이 엄마한테 싸움 걸지 않아요. 그 싸움이라는 것은 힘 있는 자가 항상 힘 없는 자에게 싸움을 건데 그 이유를 성경이 알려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죄가 그러면 우리는 자꾸 죄라고 하면요, 우리, 우리 예수 믿는 분들도 그래요. 나 죄 안 지었어. 나 죄가 뭔지 몰라요. 그 성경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어, 이런 죄가 우리 눈에 보이는 게 아닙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예수 믿는 분들도 늘 죄를 어떤 개념이냐, 윤리 도덕이야. 교통법을 어겼는지 어기지 않았는지, 사회법을 어겼는지 어기지 않았는지, 이걸 죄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죄는 항상 아셔야 돼요. 이 죄는 대한민국에 있는 사람에게 적용되는 죄입니다. 그러면 미국 가면 그거하고 상관없어. 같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천국은 그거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죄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하나님 앞에서 하는 죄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죄가 세상에 들어왔어요. 어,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는 말은 어, 내 속에 왔다는 거예요. 내 속에 이 죄가 들어오면 죄가 나를 통해서 죄의 모양이 나타나는데 그 죄의 모양이 어떤 모양이 나타나냐면 어, 이기적, 이기, 이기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말한 이기적인 것은 무슨 뜻이냐면 내가 주인공 되는 겁니다. 내가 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죄가 무엇이냐면 성경에서 죄는 사, 나를 통해서 죄가 나타나는데 나타나는 모양이 뭐냐면 죄가 세상에 들어와, 내 안에 들어왔어요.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되는 겁니까? 이기적인 사람이 되죠. 여러분, 저를 포함해 여기 있는 분들 가운데서 이기적이지 않는 분 계세요? 안 계세요? 없어요. 그 말은 무슨 뜻이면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기적이기 때문에 어, 그 성경에서 말한 이기적인 죄는 뭡니까? 내가 주인공이야. 내가 왕이 되어져야 돼. 그래서 모든 사람은 내 말을 들어야 돼. 모든 사람은 내 권력 속에 들어야 돼. 모든 것은 내 거요. 예, 모든 내 건데 나에게 잘 하지 않는 사람, 또 내가 봐도 지금 내 건데 쟤들이 거기 살고 있어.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건 내 걸 가져와야 돼. 여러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똑같은 거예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고 다른 나라 사람이 봤을 때는 우크라이나는 그냥 독립국가야. 근데 러시아 사람이 봤을 때는 우크라이나가 누구 땅입니까? 우리 땅이요. 언제? 얼마 전에. 다 여러분 소비에트 연방에 있었던 나라잖아요. 우리 땅이야. 근데 우리 땅인데 나토에 가입을 하려고 해. 예. 우리 땅인데 우리한테 벗어나려고 하는 거야. 그 사실 저나 여러분들은 러시아와 이 우크라이나 땅의 위치를 몰라요. 우리하고 아무 상관없어 따져보면. 근데 러시아가 보면 평야 지역이래요. 그 평야 지역이니까 어, 러시아에서 이래 움직이는데 제일 좋은 곳이 평야잖아요. 평야니까 요게 우리 땅이 되어져야 내가 다른 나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요게 딱 가운데 있으면 가지를 못해. 그리고 곡창지대요. 그럼 여기 우리 건데 지금 서로 발버둥 치고 독립을 하려고 해. 예, 그랬을 때 러시아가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어, 여기 우리 땅인데 지금 나토로 가려고 하네? 너 가만히 내 그냥 안 둘 거야. 그리고 공격을 해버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러시아가 공격했다고 말하지만 러시아 사람 입장에서는 요 땅이 누 땅입니까? 내 땅이야. 내 땅을 내가 가져오는데 내가 죄책감 가질 이유가 없잖아요. 내 건데 왜 너 남에게 가려고 하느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린 전쟁하는 거예요. 어, 아람과 북이스라엘 똑같아. 그래서 아람과 북이스라엘 똑같은 거예요. 어, 아람과 북이스라엘도 국경 하나만 둡니다. 이 국경 하나를 두고 어, 북쪽은 아람이라는 나라입니다. 남쪽은 북이스라엘입니다. 자, 근데 이 아람이라는 나라에 어, 수도가 있는데 어, 우리 성경에는 다메섹이라 나왔어요. 어, 요즘은 영어로는 다메스, 다마스커스로 나오죠. 다마스커스. 그러면 보세요. 이 전쟁을 하면서 이 다메섹이라는 곳인데 북이스라엘이 봤을 때는 이 다메섹이 누 땅입니까? 예, 북이스라엘이 봤을 때는 이 다메섹이 누 땅이에요? 이스라엘 땅이야. 다윗 왕국 시대, 솔로몬 왕국 시대에 이 전부 다 북이스라엘 땅이요. 이스라엘 땅이요. 그럼 지금은 누구 땅이에요? 아람 나라 땅이지. 그럼 여러분, 내가 힘이 강하면 이거 빼앗으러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가야지, 내 땅인데. 예. 그러면 아람 나라는 원래부터 아람 나라예요. 원래 그럼 아람 나라가 봤을 때 다메섹은 누구 땅입니까?
자기 땅이잖아. 지금 살고 있으니까. 역시 까보니까 아람 나라에서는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이스라엘 요 땅도 옛날 우리 땅입니다. 그 우리 땅이니까 내가 힘이 세졌어. 힘이 세졌으면 여러분 어떤 생각할까요? 요 땅도 내 걸로 빼앗아야 돼. 그러면 아람 나라가 힘이 강할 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북이스라엘을 계속 공격을 해요. 그게 전쟁입니다. 어, 여러분 그 여기 있는 분들은 그 만주에 안 가보셨죠? 우리 이제 김종수 권사님은 만주에 살다 오셨는데 만주에 가보신 분 계세요? 안 가보셨죠? 그 제가 젊었을 때 만주에서 게장사를 했어요. <laughs> 아, 그래서 제가 젊었을 때는 만주에 가서 어, 게장사를 했는데 그 만주는 누 땅입니까? 예? 아니, 우리 게장사 했다니까? 그러면 우리나라 땅이요. 예. 그 만주 우리나라 땅인데 그러면 우리나라가 힘이 세. 그럼 만주를 어떻게 할까요? 가져와야지. 예. 근데 지금은 만주가 누가 살, 누가 다스리고 있어요? 중공이 다스리고 있어. 주인이요. 그러면 여러분 그 땅은 누구 땅입니까? 중공 땅이죠. 지금 우리나라가 중공 땅 달라고 해요, 안 해요? 왜 안 할까요? <laughs> 힘이 없어서 안 하는 거야. 여러분 만약에 중국이 빌빌하고 우리나라가 중국처럼 큰 나라가 되어지면 만주를 어떻게 할까요? 반드시 달라고 합니다. 아니면 전쟁 일으킵니다. 그럼 이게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좋다는 뜻이 아니에요. 우리 사람은요, 누구든지 다 그래요. 저 땅 내 거야. 내 가져와야 돼. 그래서 우리 끊임없는 전쟁을 하는 거예요. 다만 전쟁이라는 게 우리가 나쁜 이미지가 있어서 그런 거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 여러분 사업의 영역도 마찬가지야. 여러분 사업을 할 때, 장사를 할 때 내가 요만큼 시작했으면 거기에서 끝납니까? 아니면 영토 확장을 합니까? 영토 확장을 하는 거야. 왜? 사람은 이기적이라. 이기, 이기적이기 때문에 내가 더 많이 가져와야 돼. 그래야 편하거든. 내가 더 많이 가지고 있어 힘이 세어진단 말이에요. 내가 작게 가지고 있고 힘이 없으면 빼앗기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사람들은 누구든지 지금 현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현재 힘이 있으면 가져와야 되고 반대로 힘이 없으면 빼앗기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이 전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쟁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우리 머릿속에 아, 전쟁은 이렇게 하면 나쁘다 이렇게 말하지만, 여러분 전쟁이라는 게 국가와 국가 붙으면 전쟁이지만 기업과 기업이 붙어도 기업 간의 전쟁이에요. 그 기업이 망하잖아요. 준비하지 않고 미래를 위한 대기, 대비를 하자면 빼앗기는 거예요. 가게 주목, 주, 주멍가고 구멍가게에서 했던 사람이 커지면 여러분 대기업이 되잖아요. 그러면 대기업이 그냥 있습니까? 더 많은 독점 체제를 만들려고 하죠. 왜? 그래야 누구도 감히 공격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어, 국가 간의 그런 것이고 성경도 우리들의 개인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도 끊임없는 영적인 전쟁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 끊임없이 우리 영적인 전쟁을 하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도 이건 피할 수가 없어요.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들에게 복음을 심어주십니다. 그래서 저나 여러분들이 내가 아무리 나쁜 짓을 해도 하나님께서 복음의 씨앗을 뿌려주기 때문에 내가 문득문득 야 이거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내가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고민하고 갈등해요. 새벽 기도를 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의 씨앗을 뿌려주기 때문에 내 생각 속에 내 마음 속에 아 내가 이렇게 예수 믿으면 안 돼. 내가 더 잘 믿어야 돼. 내가 기도해야 돼. 이런 마음을 갖는 거예요. 자, 이런 마음을 갖는데 또 예수님께서 알려주셨잖아요. 마귀가 계속 우리의 머릿속에 생각 속에 마음 속에 무엇을 뿌린다는 겁니까? 가라지를 계속 뿌려요. 그래서 의심하게 만들고 불평하게 만들고 원망하게 만들고 세상을 삐딱하게 보게 만들고 계속 의심하게 만들고 계속 씨앗을 뿌리는 거예요. 자, 씨앗을 뿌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뽑아내고 뽑아내고 뽑아내면 안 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뿌리는 거 뽑아내는 것보다 더 열심히 누가 뿌리는 거예요? 마귀가 가라지를 뿌립니다. 여러분 세상의 원리를 가만히 보세요. 착하게 사는 사람이 왜 여러분 착하게 사는 사람이 왜 약하냐 하면 부지런하지가 못해요. 여러분 나쁜 짓 하는 사람이 더 부지런해. 이, 이 세상의 원리가 그래. 그 세상의 원리가 나쁜 짓 못된 짓 하는 더 부지런하고 더 열심히 해요. 여러분 밤중에 주무세요? 일하세요? 밤중에 잠 안 자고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어. 밤, 밤중에도 잠 안 자고 이 집이 다 구경하는 사람이 있어. 그건 누구예요? 도둑놈이야. 강도야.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착한 사람, 바르게 사는 사람은 열, 낮에 일하고 <laughs> 밤에는 잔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반대로 우리가 자는 밤에 계속 돌아다니는 거예요. 예. 이 집에 지금 문 열렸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내가 아무리 준비하고 아무리 방비해도 여러분은 더 부지런해. 예. 그래서 우리 신학자들이나 성경을 아는 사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보다 더 부지런한 것이 있는데 마귀라는 거예요. 너보다 빨리 일어나고 너보다 더 열심히 해. 나쁜 짓 하려면 우리보다 더 부지런해야 되거든. 이런 나쁜 짓 하려면요, 우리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가져가야 돼. 그러니까 이 마귀가 계속해서 일을 하고 잠 안 자고 밤새 돌아다니면서 다 작전 짜고 이 집 저 집 어떤 집 다 탐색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주무시잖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조폭들이 우리보다 훨씬 더 부지런합니다.
예. 나쁜 짓 하는 사람이 훨씬 더 부지런하게 살아요. 물론 열심히, 열심히 사는 분도 열심히 일하는 분들 있지만 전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그래서 악을 꾀하는 자, 이 사단, 이, 이런 세력들이 더 바쁘게 움직이니까 뽑아내고 뽑아내는 것처럼 내가 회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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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해도 끝이 없어. 왜? 마귀가 계속해서 가라지를 뿌리는 거예요. 불평하게 만들고 원망하게 만들고 나쁘게 보게 만들고 막 계속 우리 속에 내가 뽑아내고 뽑아내는데 불평이 끝이 없어. 예. 왜? 마귀가 계속 뿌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려거든 목숨 걸고 믿으라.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이 말은 너의 인생을 걸고 예수 믿으라는 거예요. 너는 목숨 걸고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어제 벌초에 갔다 왔어요. 제 고향에 이제 우리 집안들이 다 이제 그 뭡니까 묘지가 흩어져 있었는데 다 모아가지고 우리 집안이 이제 저로 말하면 우리 고조 할아버지 후손들, 고조 할아버지 후손들이 이제 모여서 납골당을 만들어서 이제 이, 그 했는데, 우리 집안이 이제 우리 지, 집안이 우리 지가들이 그 동네가 있었는데 어, 크게 네 동네가 있어요. 그 네 동네가 있는데 그 네 동네에 동네 네 개에 우리 집안들이 살고 있었는데 저 우리 집안이 저 혼자 예수 믿었습니다. 저 혼자 예수를 믿었는데 우리 할아버지 독립운동을 하셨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 할아버지가 부자였으니까 절을 만들었습니다. 그 절을 만들어서 우리 고향 그 안쪽 산속엔 절을 만들어서 기정을 했어요. 자, 기정을 했으니까 우리 집안 전체가 여러분 어떤 집안이겠습니까? 네, 불교 집안이에요. 근데 저는 불교 집안인데 우리 아버지가 절에 가려서 못 봤어. 예, 불교 집안이라고 늘 말씀하는데 절에 가는 제가 못 봤어요. 근데 우리 집안에 저 혼자 예수를 믿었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우리 동네 교회가 세워져서 제가 오 학년 때부터 교회를 다니기 어, 시작했는데 제가 갈 때마다 집안 어른들이 저를 늘 공격했어요. 그 저는 어릴 때부터 제가 머릿속에 어떤 게 많냐면 너는 불효자식. 저는 불효자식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왜? 제사상 안 차린다고. 너 나중에 부모님 돌아가시면 제사상 안 차릴 거잖아. 그럼 여러분 제사장을, 어, 제사상을 당연히 제가 차리겠어요? 안 차리겠어요? 안 차리죠. 안 차리니까 그들이 저한테 무슨 프레임을 세우는 겁니까? 너는 불효자식이라는 거죠. 저는 어릴 때부터 불효자식으로 컸어요. 그 집안들이 저, 늘 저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까지냐면 저는 저도 제가 몸이 아프면 안 가잖아요. 집안 제사 같은 거 할 때. 그 제가 안 가면 저놈 자식은 예수, 예수 믿는다고 교회, 어, 예수 믿는 놈이 교, 그 절하러 안 온다고 그러고. 또 뭐 하면 또 뭐 안 한다고 또 저를 막 집안 어른들이 공격을 했어요. 그럼 자기 자식들 안 와. 어, 걔는 무슨 일에서 안 와. <laughs> 그래 끝이요.
근데 그분들하고 제가 어릴 때부터 제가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성경을 제가 읽고 알면서부터는 끊임없이 그분들하고 덤벼들었어요, 제가. 어제 갔는데 제 이제 집안 조카 하나가 저보고 그래요. 형님, 형님 전에 많이 싸우셨다면서요. 싸웠지. 그때 아마 우리 어른들도 참 내가 얄미웠을 거야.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면서 어른들 보고 막 눈을 부릅뜨면서 <laughs> 왜 제가 하도 많이 공격을 받았으니까 너는 불효자식부터 시작해서 뭐 애비 엄미 없는 자식부터 막 공격을 했잖아요, 옛날에요. 그래 이제 했던 집인데 어제 제가 가니까요, 저한테 꾸지람하는 분이 아무도 없어. 다 돌아가신 거예요. <laughs> 다 돌아가셨어요. 다 돌아가셨는데 제가 그때 알은 게 뭐냐면 어릴 때 제가 예수를 믿으면서 아, 예수를 믿을 때는 목숨을 걸고 예수를 믿어야 된다. 그래서 저희 집안 어른들이 막 저한테 막 공격하잖아요. 그럼 저도 이제 예수를 믿으니까 제사를 드리고 밥을 줘요. 그럼 저 혼자 밥하고 가만히 앉아 있어요. 그 굶고 가는 거예요. 그럼 저놈 자식 밥도 안 처먹고 막 하면서 이제 어른들이 막 공격을 막 해요. 그래도 밥 안 먹고 또 가요. 집안 돌아가면서 제사를 드렸으니까. 또 그 집에 가서도 굶고 또 와요. 야, 왜 안 먹냐? 저는 제사상 음식 안 먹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드린 건 먹습니다. 이름 자식아, 이것도 음식이다. <laughs> 그러거나 말거나 안 먹었어. 근데 그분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가는데 제가 계속 굶고 오잖아요. 굶고 오니까 나중에는 이분들이 나를 이기지 못하니까 제사를 드리지 않은 음식을 따로 저를 위해서 줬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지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그분들 다 제사 드리는데 저는 옆에 앉아서 기도만 <laughs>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중루 자식은 조상들에게 제, 너는 할아버지도 없냐부터 시작해서 막 공격하잖아요. 제가 안 했어. 나는 하나님께만 엎드려 절을 하고 돌아가신 분은 내가 존경하고 우리 할아버지만 나는 절하지 않습니다. 왜? 그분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가니까 그래, 너는 절하지 말고 옆에 서 있기만 해. 여러분, 그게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지나고 청년 시절 지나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이 지나가니까 우리 집안 어른들이 어떻게 이야기하면 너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 그 다음부터는 제가 어떻게 하든 아무도 그 손을 안 대. 왜? 이놈은 안 돼. 예. 예. 이놈은 안 되는 거예요. 이놈은 안 되니까 아예 이놈은 그냥 너는 오는 것만 해도 고맙다. 그래서 와라. 그리고 나서 그분이 제가 목사 안수할 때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어 이제 제가 이제 안양에 있을 때 오셔서 이제 기뻐하고 가셨는데 그분이 내려가서 그렇게 자랑을 했대. 벌초 때가 되어지면 예수 믿는 사람들 잘 안 가잖아요. 벌초할 때 집안 어른들이 이렇게 있는 데는 잘 안 가거든. 왜 제사 문제부터가 막 복잡하잖아요. 그럼 저는 목사가 되자고 내려갔습니다. 토요일 날 이제 하는데 내려갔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자기 친구를 쭉 있는데 그랬어요. 야, 우리 이번에 벌초하는데 누가 뭐 예수 믿는 누가 안 왔다고 이러니까, 야, 그게 집안이냐? <laughs> 야, 내 조카는 목사님인데 왔어. <laughs> 내 조카는 목사님이 되셨는데 벌초하러 왔다 이거야. 그러면서 저를 자랑하고 다녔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요, 목숨 걸고 믿어야 돼요. 그래서 목숨 걸고 예수 믿는 사람은 처음에는 아이라고 가볍게 여기지만, 여러분, 그 아이가 정말 예수를 목숨 걸고 믿고 굶어가면서도 믿고 믿고 하면요, 집안 어른들이 나중에 꼼짝을 못해요. 여러분, 그러면 그 사람 그 다음부터 싸움을 어른들이 걸까요, 안 걸까요? 그 제가 이제 우리 그 집안 저를 그렇게 공격했던 분이 작년에 돌아가셨거든. 이제 다 우리 어른들 다 돌아가셨어 이제는. 예, 제가 이번에 가서 그 예수 믿는 집이 하나 있는데 제가 그랬어요. 우리 기도하자. 우리 집안이 절하는 집안이 아니고 예배하는 집안이 되자. 같이 기도하기로 하고 이제 올라왔는데, 어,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여러분 생명 걸고 예수 믿으면요, 주변 사람은 절대로 안 건드려. 예, 여러분 주일날도 똑같아요. 여러분이 목숨 걸고 주일을 지키면요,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이 놀러 가자 소리 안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같이 어울려서 놀면요, 이거는 먹잇감이야. 전쟁이 그래서 일어나는 거예요. 전쟁은 내가 약하면요, 공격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어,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변에 있는 누가 친구들이 내가 예수 믿는 것을 알 때, 내가 목숨 걸고 예수 믿는 사람이 알면 절대로 안 건드립니다. 근데 그들이 건드려 봤는데 내가 놀러 가자고 하면 놀러 가고 이렇게 하자면 이렇게 하고 하면요, 계속 건드려. 그게 뭡니까? 장난감이 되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전쟁이 내가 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이 나를 만만하게 보게 하면 안 돼. 그 자기 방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나는 내가 만약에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내 친구들이 안 믿는 사람이라면 나는 예수 믿는 사람답게 행동해야 됩니다. 그리고 말을 해야 됩니다. 처신을 해야 됩니다. 또 그들이 교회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부당하게 공격하면 자신 있게 내가 이야기해 줘야 돼. 그래서 만만하지 않도록, 아, 얘는 진짜 예수쟁이, 얘는 진짜 예수 믿는 사람, 이게 머릿속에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 건드리잖아요. 오히려 뒤에서 존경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 저는 성경 여러분들 읽으시면서 왜 전쟁이 이렇게 많을까를 생각하기 이전에 죄가 이 땅에 있는 한은 전쟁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화주의자든 무기를 많이 하든 그거 중요한 게 아니야.
그 죄가 있는 이 세상에는 내가 항상 주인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안 되면 전쟁 일으키고, 내가 원하는 것 안 해주면 싸움이 나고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또 상대방이 약하면 힘 있는 사람은 반드시 괴롭히게 돼 있어. 빼앗아오게 돼 있는 거예요. 이 전쟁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어, 이 땅에 전쟁이 없는 방법은 한 가지. 우리 주님 오시는 날. 이외에는 전쟁이 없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든 나는 싸움이 싫어 어떤 이런 것보다 내가 항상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예수를 믿을 때는 확실하게 예수를 믿어야 된다. 그러면 누구도 나를 건드리지 않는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셔서 끌려가는 성도, 또 사람들에게 만만하게 보여주는 성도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이 내 생명이 되고 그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